오영근 사모의 기도 일기 2012년 1월 31일 화요일. 눈이 내린다. 평화롭게도 하늘에서 하얀 눈이 소리 없이 내리고 쌓인다. 목사님이 감기가 와서 기침을 하신다. 몸이 약해지셔서 걱정이다. 최 선생이 주은이를 데리고 1시에 왔다. 점심을 먹고 논산으로 갔다. 스트레칭을 하고 저녁은 찰밥에 콩을 넣어 했다. 모처럼이라서인지 맛있게 먹었다. 청주 인순 언니가 많이 회복되었다니 감사했다. 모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다. 오천근 목사한테도 전화하여 나무랬다. 아버지의 삶이 자식에게도 영향이 간다. 남매가 결혼하지 않고 사는 것도 정말 아쉽다. 하나님, 오천근 목사를 긍휼히 여기시고 그 마음을 헤아려 주세요. 세월이 흘러 이젠 후회해도 되돌릴 수 없습니다. 자식들이 깨닫게 하시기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아들, 며느리의 건강과 생업에 축복하심을 믿습니다. 손자, 손녀의 건강과 지혜와 명철을 주시어 장차 영광 드리기 원하옵고 반석 위에 믿음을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위에 세워주기 원합니다. 눈이 많이 내려서 내일 새벽 기도와 목사님 건양대학 병원에 가실 수 있을런지 걱정이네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늘을 축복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잠언 8장 13절 말씀. 청주 언니와 통화하다.